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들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시죠? 오늘은 닥터지노 오리지널 제품 소개 영상입니다. 오늘 선보일 제품은 워킹 리버입니다. 뭔가 간이 막 일을 하는 것 같죠? 밀크씨슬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 오늘 워킹 리버에 어떤 원료가 들어가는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워킹 리버의 주성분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밀크씨슬 추출물입니다. 밀크씨슬의 씨앗에서 가장 우수한 품질의 실리마린을 추출하였습니다. 부원료로는 브로콜리 새싹 분말, 글리신, 엘시스틴, 건조 효모가 들어가 있습니다. 워킹리버 하루 네 캡슐로 일일 섭취량인 백삼십 밀리그램의 실리마린을 섭취할 수가 있습니다. 부원료인 브로콜리 새싹 분말은 오백 밀리그램, 건조 효모는 삼백 밀리그램, 엘시스틴은 백이십오 밀리그램, 글리신은 백이십오 밀리그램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특허 등록이 된 나노화 특허 기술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나노화 특허 기술이란 입자를 십억 분의 일 미터, 백만 분의 일 밀리미터로 나노 가공하는 특허 기술입니다. 밀크씨슬의 기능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밀크씨슬의 추출물에서 나오는 실리마린은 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 간 건강을 위해 섭취하는 기능성 원료입니다. 항산화 작용을 통해 간 기능을 개선하는 데에 도움을 줄 수 있기도 합니다. 워킹 리버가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분들은 주로 회식이나 야근이 잦은 직장인들, 밖에서 많이 사 먹게 되거나 불규칙적인 식생활 또는 식습관을 가진 현대인 분들, 그리고 과도한 업무와 스트레스로 쉽게 피곤한 분들, 과체중으로 간 건강이 염려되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체력 소모가 많은 업무를 하고 계시는 분들, 건강 유지 및 증진을 필요로 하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기능성 원료 밀크씨슬 추출물의 인체 적용 시험 결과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팔 주 동안 실험 결과입니다. 실험 대상자는 오십 명이었는데 스물다섯 명이 밀크씨슬을 먹고 스물다섯 명은 먹지 않았습니다. 그랬을 때 지피티가 약 육십 퍼센트, 지오티가 약 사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여기까지 워킹 리버에 대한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들 닥터지노의 워킹 리버를 드시고 간 건강을 지키는 삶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닥터지노의 오리지널 제품들은 계속해서 나올 예정이에요.
잘 주목하시면 여러분에게 필요한 좋은 제품들을 찾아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주로 닥터지노에서 생산되는 제품들은 현재 기존 제품에는 뭔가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그런 제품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냥 있는 제품을 그대로 만드는 것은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주로 사각지대에 있는 정말 중요하고 필요한 것들을 찾아서 많이 연구하고 또 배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좋은 제품들을 앞으로도 계속 소개해 드릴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간 기능이 떨어지면 발생할 수 있는 질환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간은 대사, 해독, 담즙 형성의 역할을 하는데 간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간염, 간경화, 지방간, 알코올성 간 질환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간은 간세포가 서서히 파괴되어 반 이상의 기능이 저하되어도 특별히 증상이 나타나지 않아서 많이 나빠지지 않는 한 아무런 증상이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